첫 번째 동작, 제자리 러닝입니다. 자, 오늘도 준비 운동으로 가볍게 뛰어볼게요. 서서 준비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분 동안 가볍게 뛰면서 몸의 체온도 높이고 관절도 부드럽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뛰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게 되면 관절 사이가 부드러워지면서 운동할 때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귀찮더라도 꼭 준비 운동 거르시면 안 돼요. 자, 호흡도 가볍게 내뱉어 주시면서 내 몸에서 체온이 약간 오르는 느낌 확인하시면 됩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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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앞꿈치로 사뿐사뿐 가볍게. 뒤꿈치가 가능한 바닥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자, 오 초 더. 그만. 다음 동작 엉덩이 스트레칭 진행하겠습니다. 자, 엎드려서 준비하실 거고요. 한쪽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쪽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오셔서 무릎을 접은 상태로 상체를 숙일게요. 자, 호흡은 길게 뱉어주시면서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서서히 눌러주세요. 자, 반대쪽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상체는 계속 앞쪽으로 숙여주시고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계속 눌러주세요. 십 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호흡을 길고 얇게 후 뱉어주시고요. 다음 동작은 구십, 구십입니다. 골반 스트레칭 하실 거고요. 편하게 앉아서 무릎을 굽힌 상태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골반을 좌우로 비틀어 주시면 되고요. 이때 상체는 정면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골반을 비틀었을 때 바깥쪽 허벅지 근육이 살짝 당겨지는 것을 확인해 주시고요. 무릎은 최대한 바닥에 가까워지도록.
다음 동작은 유산소성으로 진행하는 데드 버그 동작입니다. 누워서 준비해 주세요. 빠르게 동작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유산소성으로 진행하는 데드 버그 동작입니다. 더 빠르게 동작을 진행하는 것에 초점을 둘 거예요. 자, 하지만 자세도 정확하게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 허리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허리는 바닥에 최대한 누른 채로 팔과 다리를 교차해서 움직여주세요. 복부 근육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실 거예요. 자, 호흡도 일정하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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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무릎은 조금 높게 끌어올려주세요. 허리 붙여주시고, 자, 이 세트 바로 가겠습니다. 자, 힘이 떨어지면 특히 허리가 많이 뜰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허리 뜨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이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십 회 더. 자, 후. 자, 끝까지 힘내주세요. 자, 속도가 줄지 않도록 계속 같은 속도로 끝까지. 자, 마지막 열 번 조금 더 힘내주세요. 허리 누르시고 조금 더 빠르게, 무릎 높게, 후, 후, 후. 다음 동작은 앞뒤 걷기입니다. 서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빠른 속도로 앞으로 갔다가 뒤로 다시 걸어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갔다가 뒤로 걸어주시고, 앞으로, 뒤로, 앞, 뒤, 앞, 뒤. 자, 지금 오른발이 먼저 앞으로 나가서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호흡도 일정하게. 자, 허벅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고르게 사용할 수 있고요. 특히 뒤로 가는 동작에서 엉덩이 근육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항상 걸으실 때는 엄지발가락으로 지면을 힘차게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자, 오 초 더. 자, 이번에 왼발 먼저 앞으로 나가면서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마 한쪽이 조금 더 어색하실 텐데 이렇게 양발을 번갈아서 진행하면서 그 어색함을 줄여볼게요. 앞, 뒤, 앞, 뒤. 자, 최대한 빠르게, 리드미컬하게, 일정하게. 자, 호흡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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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 초 더 해보겠습니다. 앞, 뒤, 앞, 뒤, 앞, 뒤. 자, 십 초 휴식했다가 다시 한번 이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다시 오른발 먼저 앞으로 뻗어주세요. 되게 쉬운 동작 같지만 우리가 평소에 잘 하지 않던 움직임이라서 허벅지나 엉덩이 근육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이 동작이 쉬우신 분들은 보폭을 조금 더 크게 그리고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앞, 뒤, 앞, 뒤. 엄지발가락으로 바닥 꾹, 꾹 눌러주시고요. 자, 팔도 힘차게 흔들어 주셔야 돼요. 오 초 더. 다시 왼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복부 근육과 등 근육에도 집중하셔서 상체가 흔들리지 않게 올바른 자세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걷기는 다리 운동뿐만 아니라 전신을 다 같이 쓰는 운동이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힘차게 힘차게 걸어주시고 여러분의 엉덩이와 허벅지가 튼튼해지는 것을 직접 체험하시면 됩니다. 십 초 더. 왼발, 왼발, 후, 후, 후. 오 초 남았습니다. 후, 후, 후. 자, 십 초 휴식 후 마지막 세트 한번 진행해 볼게요. 다리가 조금 무거워지셨을 텐데 마지막 세트도 힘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오른발 먼저. 후, 오른발, 후, 오른발, 후, 오른발. 자, 리드미컬하게. 더 빠르게, 보폭도 크게. 자, 발을 더 앞으로 한번 뻗어볼까요? 뒤로 갈 때도 더 멀리 다리를 뻗어주세요. 호흡하시고 자, 팔꿈치도 자연스럽게 굽히셔서 앞뒤로 힘차게 흔들어 주세요. 오 초 전, 마지막까지 힘있게 속도는 일정하게 유지하시고요. 자, 왼발, 왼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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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다리가 무거우시더라도 끝까지 힘내주실게요. 보폭도 앞으로 크게, 뒤로 갈 때도 더 멀리 뻗어주시고요. 앞꿈치로 바닥을 꾹꾹 누르시면서, 자, 상체도 흔들리지 않게 복부와 등 근육에 힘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팔도 흔들고, 자, 마지막 십 초입니다. 호흡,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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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오 초. 끝까지 힘있게. 그렇죠. 자, 다음 동작은 좌우 걷기입니다. 자, 앞뒤로 걸었으니까 이제 좌우로도 한번 걸어볼게요. 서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십 초 동안 좌우로 걸을 거예요. 자, 좌우 걷기는 바깥쪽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동작이 너무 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좌우로 걸으실 때 보폭을 마찬가지로 크게 해주세요. 좌우로 크게 크게. 이 동작도 평소에 하지 않던 동작이기 때문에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굉장히 골고루 사용하게 되실 거예요. 자, 십 초 휴식하시고 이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이 세트 시작. 보폭을 더 크게 크게. 자, 마찬가지로 앞꿈치로 바닥을 지그시 꾹꾹 누르시면서 움직일게요. 약간 리드미컬하게 가볍게 뛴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빠르게 좌우로 걸어주세요. 그렇죠. 보폭이 커지면 커질수록 엉덩이나 허벅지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 초 전, 다시 휴식. 자, 십 초간 휴식하시고 마지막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자, 마지막 시작. 자, 마지막 세트니까 더 힘있게 빠르게 뛰어볼게요. 자, 페이스가 느려지시면 안 돼요. 마지막까지 빠르게 호흡하시고 후, 후, 후. 자, 반대쪽. 자, 상체도 최대한 고정해 주실까요? 후, 후. 오 초 전. 그만. 다음 동작 버피 테스트입니다. 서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버피 테스트 초보 단계 동작이고요. 양 다리를 하나씩 뻗었다가 하나씩 당겨오면서 다시 일어나시면 됩니다. 자, 올라왔을 때 호흡을 내뱉어 주시고 후. 전신 운동으로 굉장히 많은 양의 열량을 소비할 수 있는 좋은 동작입니다. 올라오실 때는 바닥을 강하게 밀면서 다리 힘으로 상체를 이렇게 세워주시면 돼요. 두 번 더 해볼게요. 후, 후. 자, 십오 초 휴식 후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숨 고르게 후 해주시고, 자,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이 세트 열 개 진행하겠습니다. 다리를 멀리 뻗으면서 복부에 집중, 끌어오면서 다시 복부 사용하실 거고요. 올라올 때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 그리고 엎드려서 버틸 때는 가슴, 어깨, 팔 근육이 사용되실 거예요. 이렇게 전신 모든 근육이 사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힘드시죠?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일어날 때는 최대한 상체를 끝까지 세워주시고, 내려갈 때도 양 다리를 완전히 뻗어주시고, 자, 십오 초 휴식. 자, 마지막 한 세트만 더 해볼게요, 여러분.
관절도 풀어주시고. 자, 준비 시작. 다리 앞뒤로 뻗었다가 이렇게 세워주시고. 그렇죠. 자, 가슴, 어깨, 복부, 허벅지, 엉덩이 순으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가슴, 어깨, 팔, 복부, 허벅지, 엉덩이 순으로. 그렇죠. 네, 전신의 모든 근육에 있는 에너지를 많이 사용해 보실게요. 자, 세 번만 더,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자, 마지막. 자, 호흡 크게 내뱉어 주시고 후. 자, 마지막 하나. 후. 다음 동작 점핑 잭입니다. 유산소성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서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뛰면서 호흡도 고르시고 땀도 내겠습니다. 자, 유산소성 운동으로 하는 거니까 조금 더 경쾌하고 빠르고 힘있게 진행해 보실게요. 점프도 더 높게, 더 높게, 호흡도 더 힘있게, 후, 후. 양손뼉도 닿을 정도로 팔도 많이 벌려주시고, 후, 후. 자, 십 초 휴식 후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자, 팔 크게 벌려주시고 점프 더 높게. 자, 마지막이니까 더 힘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지방이 열심히 타고 있어요, 지금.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자, 십 초 남았습니다. 할 수 있어요. 더 높게, 팔 더 멀리 보내주시고, 오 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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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